항공승무원 서비스학과가 무엇일까? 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사회과학 계열의 항공승무원 서비스학과는 현대사회에서는 관광이 대중화되면서 관광산업을 뒷받침하는 전문관광 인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항공서비스 전공 관련 학과는 실무 중심의 교육을 하는 학과로 기본적인 외국어 교육과 항공 업무 등 이론적인 교육을 받게 됩니다. 항공승무원 서비스학과와 비슷한 학과는 항공서비스과, 항공운항과, 항공관광학과, 항공비즈니스학과가 있어요. 이런 학생을 환영합니다. 남에 대한 배려심, 봉사정신, 리더십이 있다. 장시간 근무에 대비한 건강한 체력을 가졌다. 세련된 매너와 능숙한 외국어 능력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투철한 직업의식과 글로벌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조직 생활에 필요한 의사소통 능력과 자기감정 조절이 가능하다. 필요한 적성은 국제적 문화감각, 투철한 서비스 마인드, 우수한 외국어 능력, 장시간 업무를 소화하는 강한 체력이 필요해요. 진출 직업과 분야, 항공기 승무원, 탑승수속 사무원, 출입국심사관, 공항, 출입국관리소, 항공사, 여행사, 면세점, 기업체 등이 있어요. 권장도서는 나도 스튜어디스가 되고 싶다. 뉴욕행 비행기에는 퇴근 시간이 없다. 스튜어디스가 되고 싶다고? 학생부 끝판왕 인문사회 교육편 등이 있어요. 이런 비교과 활동이 유리해요. 항공승무원 관련 진로정보 탐색 관련 행사 참여, 승무원 탐색반, 여행 동아리, 외국어 관련 동아리 활동, 항공승무원 관련 독서 경험, 항공승무원 서비스학과 이 과목은 꼭, 일반 선택 과목은 한국지리, 세계지리, 각종 외국어, 진로 선택 과목은 여행지리, 영어권 문화, 진로 영어, 전문교 과목은 지역이해, 세계 문제와 미래사회, 사회과제 연구를 공부하면 좋아요.